나 이제 하려고 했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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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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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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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뭐지?
렉 걸렸다고. 뚜비뚜바 아빠와
아들.
야, 어떻게 할 거야? 뭐 한다고?
아,
예나랑 아빠랑 둘이서 덤빌 거야.
어. 너 무기 좋아 보인다?
아, 나 돌아다녔는데 누가 버린 거 먹어줬다.
야, 그 황금 무기 너 거야? 출발합시다. 좀비 게임 한다고?
아, 좀
뭐야?
어떡해.
일 대일 싸움 한다고? 그거 아빠가 이기지. 야, 너 캐릭터 왜 이렇게, 너 캐릭터 뭐 돈 주고 샀냐?
아니야. 아니.
이거 키트, 무료 키트.
어. 무료 키트 맞아?
야, 노랭이니까 우리 애들 아빠 거야.
야, 그럼 뭐 선택해야 돼? 블루?
아무나, 아무 팀 골라.
노랑 팀 빼고.
아빠는 블루팀.
그럼 시작.
아, 팀이 네 개 팀이야?
그런 거 같은데.
너는 뭐해, 찬아?
나 관전.
관전?
어, 나 관전.
그럼 아빠랑 우리 예나랑 싸우는 거야?
어.
이거 아빠 저번에 오빠랑 한번 해봤어. 아빠 이거 엄청 잘해. 고수야, 고수. 뭐야, 근데 아이템 어디서 사는데?
나도 이거 고수야, 고수.
여기, 여기, 여기서 사고, 그 다음에.
야!
우리 애들 그것도 모르면서 뭔 고수냐?
아니, 이거 아이템 사는 데가 없어. 아빠는. 야, 맵을 좀 잘 만들었어야지.
아니, 이거 그쪽 아니라 반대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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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 어디? 아무것도 안 판다고.
아, 이를 누르잖아.
아, F, 아, F구나. 인지 알았다. 야, 아, 아빠 나이가 많고 저기 잃어버렸다.
그거를.
미안.
야, 양초, 양초.
아빠 가죽 갑옷을 일단 사고요. 무조건 이거 가죽 갑옷 사야 됩니다, 여러분. 어, 근데 철이 부족하군요. 철은 여기 남다. 이게 철입니다. 철. 팀 생성기에서 철이 하나씩 하나씩 생깁니다.
차, 알차, 알차, 차이랑, 차이랑.
지금 이거 철 올라간 거 보이죠? 가죽 갑옷 샀고요. 자, 아빠는 가죽 갑옷 샀습니다. 공격 간다?
아, 잠깐만.
왜? 나 공격 갈 거야. 빨리 자야지.
근데 나도 가죽 갑옷이 다 어쩔래?
덤벼라! 가죽 갑옷이다. 그 다음은 어, 철이 또
덤벼라, 이게.
오빠, 근데 다이아몬드로 얘한테 이, 이제
생겼으니까 돌검을 사고요. 아, 철검을 살걸.
차 빨라져.
여러분, 돌검 사지 마세요. 철검 사세요, 바로. 아, 실수했습니다. 아, 아, 실수는 누구나 하는 법이죠. 하지만 게임을 이기겠습니다. 우리 딸이라도 인정사정 없습니다.
아, 싫어.
나는 유,
봐주는 거 아빠 진짜 게임을 안 봐준다. 알지? 아빠 안 봐주는 거. 아빠 거 보...
돌검이잖아.
나 잘못 샀다고. 아빠 거 보지마. 보면 반칙이지. 어딘지 알면. 야, 침대 부수는 게 목적이지.
아니,
어.
왜?
날 죽이는 게 목적이지.
침대 부수는 게 목적 아니야?
날 죽여, 죽이는 게 목적 아니.
일단 쳐들어가 볼게요.
아, 잠깐만.
아지.
아니야, 아빠 쳐들어갈 거야. 여기 보시면 이게 제 침대입니다. 침대 부수는 게 목적입니다. 침대는 여기 이거, 이거 꽃갱이, 꽃갱이 같은 걸 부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칼을 들고요. 아유, 야, 이거 길을, 길이 없노.
양털로 해야지.
아, 일단 길이 없어요. 길을, 길이 없으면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배드워즈가 좋은 게 길이 없으면 만들 수가 있어요. 길 만들 때는 가장 싼 거 흰 양털. 딴 블록가 다 필요 없습니다. 의미 없습니다. 제일 싼 거 하시면 됩니다. 이제 가봅시다. 자, 삼 번 바닥에 깔고요. 천천히 조심히 깔아야 됩니다. 왜냐면 낙사하면 죽거든요. 바로 사망입니다. 낙사하면. 잠깐만요. 집중 좀 할게요. 왜, 야, 앞에 그래. 갑시다 이제.
아, 잠,
자,
잠깐만, 나 상자에 아이템 넣고 혹시 죽으면 안 되잖아.
아빠 걱정 마. 너 침대 부수고 아빠는 바로 이길 거야. 자, 뭐 알람이 떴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서 점프해도 됩니다. 여기서 시프트가 뛰는 거고요. 일 번 칼, 이 번 곡괭이. 당연히 적, 아, 저기 있네요. 적군. 적군이 보입니다, 여러분. 저기 보이시죠? 잡으러 갑니다. 자, 일 대일 대결입니다. 딸이랑 일 대일 대결입니다, 지금.
잠깐만, 나 양털만 사고.
잠깐은 없습니다. 아빠는 게임이 잔인하게 이깁니다. 자, 왔습니다. 오케이. 자, 아, 잠깐만요.
아, 잠,
키가 깔리네.
어디 안
자, 조심히. 야, 너 뭐 갑옷이 왜 이렇게 벌써 좋냐? 너, 너 현금으로 산 거 아니야?
아니야.
아, 활을 안 들고 왔네. 야, 벌써 다이아몬드 검 들고 있으면 어떡하는데 반칙 아니야, 찬아?
왜?
쟤는 왜 다이아몬드 들고 있어?
다이아몬드 아니다.
레나가 열심히 모았으니까 그렇지.
다이아몬드가
다이아몬드 아니라 에메랄드다.
나온 거 아니잖아. 야! 뭔데 이거?
난 화살 없어 좀 가.
왜?
야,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음,
야, 이 짜!
음, 된다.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야, 왜 쟤는 다이아몬드인데?
다이아몬드 아니라 에메랄드야.
야, 나는 에메랄드 사지를 못하는데?
중간에 가면 에메랄드 먹을 수 있잖아.
애, 애 나는 중간에 안 왔잖아.
아, 갔어.
갔어.
언제 왔는데?
중간에 갔다가 블럭 파괴했어.
가고 양털 부셨어.
그래?
어, 가고 양털 부셔서 양털 많아.
어.
사십 개 넘어. 이게 사십 개다.
여러분, 그러면 아, 아빠는 전략적으로 하겠습니다. 활을 쏘면 되죠. 여기 활을 쏘려면 일단 하, 화살이랑
근데 이쪽에 방패는 없어?
화살이랑 활이 필요합니다. 방패?
방패 없어?
방패는 몰라.
흠.
화살만 좀 더 사고 갈게요, 여러분.
나도 화살 챙겨가.
아, 분명히 저 다이아몬드 먹었다고? 내가 물어본다, 사람들한테.
일단 이제 저, 아, 하사 이제 덤벼라! 지금 스, 스코어는 근데 일 대 일인데?
난 화살 삼십일 개다. 음,
야, 침대를 저 마, 방어막 막은 거야 설마? 어, 니 화살 샀어? 니 화살 살 줄 알아?
그래, 아니다.
하지만 아빠는 오버워치 엄청 잘하는 고수입니다. 야, 숨지 마라 치사하게.
숨이 꺼다 치사하게.
나온나?
싫어.
야!
열여덟 개 엄청 작은 거다.
그러면 아, 야! 야!
예.
에헤.
여러분, 저 지금 아빠 지금 아빠 지금 사기당하고 있는 거 맞죠?
아니,
이게 도저히 에메랄드 먹을 수 없는 구조인데 에메랄드 어떻게 올리는데?
다이아몬드 올리면은 그거 나와. 팀 생성기 삼 찍으면 에메랄드 나와.
다이아몬드 있는데? 맵을 진짜 이렇게 만들면 어떡하냐? 니 다 안다 아빠한테 사기치는 거.
아니거든.
애, 애찬이 말이야. 찬이가 이거 맵 만든 거 아니야? 아, 표정 짓는 거? Not bad, not, 바, emote도 not bad 뜬다. Not bad, not bad. 얼마나 이거 신고해버릴까?
아니.
신고를 못합니까 여러분?
아, 우리 아직 그런 걸로 신고하지 좀 마.
신고할 수 있지. 너 핵 쓴 거 아니야?
아니야.
백이십 개 모으고 내 철갑옷 사서 간다. 철갑옷 사고요. 아, fireball을 써야겠다. 야, fireball도 비싸다.
몇 개 샀는데?
아빠의 fireball 백 개.
백 개 있어?
어, 보지마. 아빠 거 보지마. 반칙이라고.
어차피 백 개 못 사.
왜?
아니야.
알았어. 그럼 빨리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야!
아, 자꾸. 에이, 왜 하필 지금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야! 때리지 마라! 때리지 마라!
나 인챈트 하려고 했단 말이야, 저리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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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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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철 먹지 마, 내 철, 내 철, 내 철. 아, 뭐지?
렉 걸렸다고.
말 안 했잖아. 철 막았다. 아유, 우리 애기 때문에.
나 안 해.
싫어. 내 양털 뺏어놓고.
이거. 핵 쓰고 막, 막 자기 멋대로 칼 좋은 거 사고. 나 아빠도 그걸 핵 쓴다?
어떠네? 어떻게 해?
아빠 핵 있어.
어떻게?
돈 무제한, 에메랄드 무제한 받게 핵 있어.
나 그거 쓴 거 아니야.
아무튼 아빠 핵 쓴다. 너도 핵 썼으니까.
핵 아니야. 이거 핵 아니야.
그럼 뭔데?
오빠가 만든 거야. 우리 애들도 할 수 있어.
그 팀 바꾸자.
팀 바꾼다 해도 나도 그쪽에서 에메랄드 먹을 수 있어.
맞아.
에메랄드 검사하고.
아빠 그럼 제대로 한다.
오빠도 우리 애들한테도 그거 있어. 공평한 거야.
나도 얘나랑 이거 한 번 했어. 그냥 이상한 거 없어.
응, 오빠가 잊었어 그땐.
그래?
어.
물론 내가 떨어져서 진 거야.
차라리 에메랄드 중간에밖에 없어? 그렇지, 에메랄드 갑옷. 아, 에메랄드 사십 개나 있는데? 너 사십 개 먹었다고 진짜?
아니, 난 검만 샀는데. 나 다이아야. 다이아는 오빠, 나 불투 붙었다.
아,
불투.
뭐?
불투.
<gasps> 야, 불투가 떴다고 한 번에?
봐봐, 불투.
어이구야.
나 핵 쓸 거다 지금. 지금 계속
야, 근데 이거 진짜 핵, 진짜 핵 아니야.
파밍 중입니다.
우리 애들도 할 수 있어.
여러분 지금 거의 한 이십 분째 파밍하고 있어요. 이거 왜?
어, 아빠, 아빠 침대 깨졌다.
왜? 야, 잠깐만! 아, 렉 걸렸다! 렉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렉 걸렸다!
안, 안 때렸다.
아, 때리지 마! 렉 걸렸다고!
안 때렸다.
때리지 말라고!
안 때렸어.
안 움직이잖아, 렉 걸려서. 아, 지금 렉 걸렸다! 렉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렉 걸렸다!
안, 안 때렸다.
아, 때리지 마! 렉 걸렸다고!
안 때렸다.
때리지 말라고!
안 때렸어.
안 움직이잖아, 렉 걸려서. 아, 지금 뭐, 잠깐만.
아빠, 나 안 때리잖아.
채팅치, 야. 아, 야, 잠깐만.
그러니까 안 때리고 있어.
자, 어떻게 하나 했잖아. 지금 채팅 걸리, 렉 걸렸어. 움직이는 거 안 돼.
나 철만.
야, 이거 잠깐만.
나 다이아만.
야, 이거 위에 가 있다. 이거, 저거, 이거, 이거 W가 안 먹혀.
뭐가?
이 위에가 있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움직이는 거 안 돼.
어, 뭐 눌렀는데?
뭐, 이거 채팅하려고, 아빠, 이거 채팅하려고, 이거. 아, 때리지 마.
응, 안 때려. 나 에메랄드 들고 있다고 하나 줄까?
십 초 뒤에 다 부서져.
하나 줄까?
아, 버그 걸렸다. 때리지 말라고.
알았다고.
와씨, 잠깐만.
아, 오빠, 근데 이것 봐봐.
왜 가 있어, 여기?
아, 잠깐만, 우리 집도 때리지 마봐.
알아, 알아.
우리 애들도 했.
여러분, 버그 걸렸습니다.
근데 오빠가 저장한 거에 이게 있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그런가 보다.
캐릭터 재, 캐릭터 재설정하면 없어지지.
아, 이거 그럼 지우지.
미안해.
자, 캐릭터 재설정. 잠깐만.
알았어, 얼마든지 줘.
야, 움직이는 게 안 된다. 여기 가 있다고, 아빠. 이거 W, S 누르면.
나도 아까전에 그랬다고.
막 그러면 그냥 재설정해.
아, 죽잖아.
어차피 죽어, 얘나한테.
잠깐만, 잠깐만. 너 앞에, 아빠, 아빠, 아빠 좀 가 있어. 저 뒤로 가 있어 봐봐.
어?
<laughs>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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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 못해도 fireball 날릴 수 있다. 아, 진짜, 진짜 치사한 거 아니야?
왜?
아빠!
왜 취사해?
와, 진짜 핵에 렉 걸리고. 와.
오빠! 우리
아, 지금 또 움직이잖아. 아, 빨리 시작해.
삼 대 뭐?
나, 나 봐봐.
어.
일 대 일 대 일로 할 거야?
짜잔!
뭐야?
짜잔!
야, 진짜.
나이스 아빠 해치 성공!
이쪽에 있다니까.
아니, 뭐, 와.
<laughs> 이거 하자고 며칠 기다렸지.
이쪽에 있잖아.
야, 이거 하자고 지금 나 이렇게 골탕 먹으려고 며칠 동안 기다렸다고?
영,
내가 화가 나는데 지금?
우리 집이가 그런 거 하잖아.
어, 진짜
모르지.
꺼! 자, 그만하겠습니다.
이거 해킹 아닌데.
다음에 또 뵐게요.
화났어, 진짜. 얘네 아빠 진짜 화났어.
근데 나도 해킹 핵 아닌데.